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그 차가버섯에 대한 연구, 과연 러시아와 우리 국내에서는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요? 그 동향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폴란드 등 국가들에서 16세기부터 수세기 동안 전통적으로 민간요법으로 사용되어 왔던 차가버섯 효능은요, 2차 세계대전 이후 본격적으로 연구가 시작되었고, 과학적인 연구가 뒷받침 현대에 이르러서 러시아에서 그 효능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차가버섯 연구의 시작은 1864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화학 성분 연구입니다. 이후 본격적인 의학적인 연구가 시작된 것은 1951년 소련 아카데미 산하의 코마로프 식물학 연구소와 블라토마 교수, 베레지노이 교수, 야키모바 교수로 구성된 러시아 약재 연구소입니다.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1955년 11월 26일 소련 보건부 소비에트 약리학위원회에서 차가버섯을 공식적으로 사용하도록 발표했죠. 또한 야키모바 교수팀이 이끄는 러시아 약재연구소에서는요, 약 10년에 걸쳐서 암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였고 1959년 의학계에 발표하였습니다. 1987년에서 1997년까지 핀란드 헬싱키 국립대학교 약학대학 생약학부 커스티 칼로스는요, 구소련에서 할 수 없었던 새로운 개념과 장비와 기술을 이용하여 차가버섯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효능에 대해서 10여 편의 논문을 발표하게 되었죠. 이후 세계적으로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었고 우리나라에서도요, 역시 활발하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세계적으로 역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연구 대부분은 주로 차가버섯의 성분과 효능에 집중되어 있고요. 대신 여러 가공 방법과 기술에 따른 공정에 따른 기능성 성분, 즉 영양소의 함량 변화 등에 대한 차가버섯 연구는 미미한 실정이었습니다. 국내에서 진행된 연구는 차가버섯 자체에 대한 연구가 대부분인 반면 해외 학술지에서는 자체에 대한 연구와 함께 효능을 갖는 기능성 성분을 이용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었고요. 특히 차가버섯 효능에 중요한 영향을 갖는 베툴린산으로 잘 알려지지 않는 트리페노이드류의 기능성 효능에 대한 주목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국내외 연구는 차가버섯 효능을 입증하려는 연구가 많이 진행되었지만 실질적인 가공 공정에 있어서의 기능성 성분의 수율과 가공 방법에 따른 기능성 성분의 손실 차이에 주목한 논문은 별로 없는 실정이었죠. 또한 차가버섯 추출물을 이용한 효능 검증 연구 논문은 많이 존재해요. 하지만 추출 방법에 따른 기능성 성분 함량 차이에 대한 주목한 연구는 미미해서 계속적으로 연구가 필요한 실정이었죠. 그런데 차가버섯 추출 및 건조 방법에 따른 기능성 차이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가 바로 우리나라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아시나요? 그것은 바로 2013년에서 2014년까지 서울대학교 황금택 교수 식품영양학과 생활과학연구소와 바로 상락수가 함께 연구한 차가버섯 추출 분말의 생리활성 물질 추출 조건 및 건조 방법 설정이란 연구입니다. 이 연구에서 원료인 덩어리 부위별 함량 그리고 효능을 분석하고 추출 조건, 즉 추출 시간, 횟수, 용매, 추출 온도에 따른 분석, 그리고 동결 저온 진공 건조, 급속 분무 건조 등 건조 방법에 따른 차가버섯 추출 분말의 품질과 효능 변화 등을 분석하여 최적의 차가버섯 추출 및 건조 방법을 설정한 연구이죠. 이 연구 결과는 미국 식품기술박람회 IFT, 스페인 Food Analysis Congress, 한국식품과학회 등에 발표되었으며 특히 2015년 한국식품과학회지에 실린 연구는요, 차가버섯 최적의 추출 조건 설정을 객관적으로 제시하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특허청의 핵심 성분인 베타글루칸, 그리고 차가버섯 고유의 효능을 갖는 베툴린, 베툴린산은 고농도로 추출하는 기술로 인정받아서 특허받은 기술이죠. 차가버섯 효능은 과학적으로 인정받고 활발히 연구되고 있어요. 하지만 최적의 차가버섯 분말 가공 기술은 아직도 연구가 많이 부족하니 앞으로도 더욱 연구가 필요한 현실입니다. 상락수입니다.